팔월 둘째 주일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이 광복절이네요. 광복절을 맞이할 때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려서는 그냥 해방된 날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좋아하는 감정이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 세상을 알게 되고 우리 역사를 공부하게 되면서 정말 가슴 아픈 날이에요. 해방이 된 것은 상당히 좋은 일이지만 해방이 되는 과정이나 해방이 돼서 한반도에서 벌어진 일들을 생각하면 사실 근대사의 모든 비극은 잘못된 해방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럽은 역사적으로 서로 땅을 뺏기 위해서 지독하게 싸움을 했던 지역입니다. 기독교라는 또한 뭐야 단일 종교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신의 이름을 내세워서 싸움질을 했던 아주 야만스러운 지역이에요. 이 야만의 끝판이 이 차 대전이에요. 일 차 대전 때 이미 야만스러운 짓을 그렇게 하고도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또다시 정치적 야욕을 드러내면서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독일이 알다시피 독일이 유럽을 일방적으로 점령해 들어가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됐죠. 그리고 뭐 바다 건너에 있던 영국을 제외하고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집니다. 독일에게. 그 독일을 버텨냈던 게 소련이에요. 이 전쟁에 승전국이 사실상 미국이 가장 큰 승전국이 됐지만 실질적으로 이 차 세계대전을 버텨낸 것은 소련입니다. 미국은 처음에 관여하지 않았어요. 이 전쟁에. 그냥 전쟁 물자만 이렇게 몇 개씩 던져주고 뒤에서 쭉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 그러다가 이런 생각인 거죠. 독일과 소련이 둘이 싸워서 둘이 한꺼번에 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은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소련이 잘 버텨줍니다. 그리고 버티는 데서 끝나지 않고 본격적으로 이제 유럽을 차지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독일을 밀어내기 시작해요. 이때 미국 입장에서 불안해지는 거죠. 그래서 긴급히 뭐 노르만디 상륙작전도 하고 하면서 미국이 전쟁에 개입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베를린 중심으로 서 양쪽에서 거기가 경계선에서 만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냥 뒀으면 소련이 유럽을 점령했을 거예요. 전체 다.
결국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땅을 차지하겠다는 서로 이권 싸움이었을 뿐이지 무엇이 정의이고 정의가 아니고 뭐가 선이고 악이기 때문에 그것이 충돌하여서 벌어진 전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와중에 독일이 모든 그 독일, 뭐 이태리는 슬쩍 넘어갔지만 이 독일이 온팡 이 전쟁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게 된 거는 아우스비츠, 유대인들을 학살했다고 하는, 사실 유럽사 전체를 보거나 이 차 대전 전체를 보면 작은 사건이에요. 큰 사건은 아닌데 이 사건이 표면적으로 크게 불려지면서 이 사건으로 독일을 완전히 패전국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은 일본과 태평양에서 전쟁을 하게 돼요. 일본은 소련하고 싸워서 이긴 적이 있습니다. 러일 전쟁에서. 그래서 자신감이 있었죠. 그래서 동남아의 패권을 차지하면서 미국이 하는 행동을 보니까 아, 이것들이 뭐 러시아도 무서워서 질질질거리는 판인데 뭐 하고 만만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결국은 태평양 전쟁에서 미국이 승리하고 유럽 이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이 승전국의 하나가 되면서 소련, 미국, 그 다음에 뭐 자주국의 영국, 프랑스 같은 이런 너저런 나라들이 끼어들면서 무슨 문제가 실질적으로 발생하냐 하면 그 이전에 가지고 있던 식민지들은 어떨 거냐, 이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반도는 외의 식민지였던 거죠. 그래서 외의 노예였던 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양키들 생각에. 그러니까 여기는 자주적으로 독립을 하거나 할 만한 거리가 안 되는 땅이었던 거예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자기네들이 서구가 그동안 차지했던 식민지의 다수는 독립을 시켜줄 만한 거리가 안 되는 정도의 수준을 가진 야만이다라는 것이 팽배했어요. 그런데 전쟁을 치르면서 군인들이 필요하니까 어, 우리에 협력하면 독립시켜줄게. 이런 식으로 아주 프랑스는 하고 영국은 아주 대표적으로 그 야비한 짓을 했던 나라죠. 그렇게 끌어들여 놓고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니까 다시금 자기네 욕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안 뺏기겠다는 거죠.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월남전도 마찬가지죠. 그 프랑스가 싸질러진 똥을 미국이 냉큼 또 집어먹고 결국은 실패했죠. 동남아 대부분 국가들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독립전쟁을 통해서 자기 나라들의 주권을 되찾게 됩니다. 한국과는 좀 달랐어요, 상황이. 그리고 상당수의 나라들이 소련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결국은 이데올로기가 되면서 냉전 시대로 들어서면서 서로 으르렁거리게 됐던 미국과 소련 양쪽 지역인데, 미국과 관련된 이쪽, 뭐 프랑스니 영국이니 뭐 벨기에니 네덜란드니 뭐 이런 뭐 이태리도 껴있고 서구에 그렇게 또 방편에 꼈다 나라들은 다 식민지를 갖고 있는데 이 식민지를 러시아는 많이 갖고 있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독립전쟁을 해야 되는데 싸워야 될 상대는 서구 국가예요. 서방 국가예요. 누가 지원하겠습니까? 무기는. 그러니까 러시아 쪽에서 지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측의 지원을 받다 보니까 러시아의 이념과 막시즘과 가까운 사람들이 주동이 되어서 무기, 군사적인 지원도 받고 뭐 경제적인 지원도 받으면서 독립전쟁을 치렀던 거죠. 그래서 이데올로기의 선악의 문제를 가지고 싸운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자본주의는 선, 공산주의는 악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차 대전 이후에 승전국이었던, 거대 승전국이었던 소련과 미국의 싸움에 거기 이데올로기는 그냥 간판 역할을 했을 뿐이에요. 어느 것도 좋은 제도가 아니고 어느 것도 그렇게 나쁜 제도는 아니에요. 자본주의는 자본이 모든 걸 차지하고 경제를 장악하는 구조고, 공산주의는 공산당이라고 하는 막시즘은 공산당이라는 소수의 당원들이 또 그 모든 것을 차지하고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구조이지 여기 선과 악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쟁이 끝난 다음에 막스의 이론 중에서 좋았던 복지 이념이라든가 뭐 사회적인 개념들을 가져다가 결국은 자본주의도 수정자본주의가 되는 거고, 막시즘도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자본주의에 끌어다가 수정공산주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섞여서 이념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 그 이념이 지금까지도 날카롭게 각을 세우면서 서로 버티고 있는 게 한반도란 말이에요. 이 한반도 이렇게까지 날이 서게 된 이유는 우리가 이 차 대전이 끝나고 해방이 될 때, 한반도가 해방될 때 주체적 세력이 못 됐다는 것, 외에 의해서 결국은 빠져나가고 번, 변두리 세력이 되는 바람에 한반도의 통일이나 한반도의 해방을 이야기할 때 주체 세력이 아니었다는 것. 그러니까 지난 마음대로 반떡 갈라서 북은 소련이, 남은 미군이 신탁 통치하는 군정이 들어와서 장악하는 형태의 정치제도가 되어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분단이 이루어졌고 삼팔선을 중심으로 이 분단은 결국은 한국전쟁이라고 하는 전쟁을 유발시켰고, 한국전쟁은 결국 누가 이기지도 못하는 싸움이 되면서 결국 남북을 고착시켰고 지금까지 온 거란 말이에요. 이데올로기가 뭐라서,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서 서로 형제 간에 왕래를 못할 만큼 중요한 문제입니까? 이 이데올로기가.
이제는 고향에 들어가도 고향이 어디 있었는지도 알아보지 못한 사람, 알아보는 사람이 남아있지 않을 만큼 그 세대가 다 죽을 만큼 이 오랜 세월 동안을 남북이 서로 갈려서 으르렁거려야 할 만큼 이데올로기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데올로기의 원산지였던 서구와 소련 자체도 버린 이데올로기를 우리는 아직까지도 붙들고 있어요. 왜? 극동 지역의 군사적 상황이 양키들에게는 한반도의 남쪽이 필요하고 중국과 소련에게는 북쪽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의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여전히 이 구도를 유지하고 이 구도에 양, 이 남북한 이 정치하는 것들은 자기네 정권들을 유지하고 어떻게든 오래 헤쳐먹으려고 계속해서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장난치는 거예요. 지금도 이데올로기 타령한다면 무슨 몸만 하면 빨갱이라느니 뭐 주사파가 어쩌니 이런 개소리를 하는 거죠. 아, 북쪽은 북쪽대로 뭐 남쪽을 그냥 뭐 정신없이 이데올로기적으로 까, 까재끼는 거죠. 서로가 자기네 권력에 관심이 있지 한반도 자체를 하나의 민족으로 보고 하나의 국가로 보고 한반도를 넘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만주나 뭐 연해주나 이런 이 우리 고대사들이 깔려있는 그 지역을 전혀 바라보지 않고 그저 남쪽은 한반도 남쪽 덩어리, 북쪽은 북쪽 덩어리에 매달려서 지금도 해방은 되었지만 해방되지 못한 상태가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또 하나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이렇게 끝나지 않았어요. 그냥 싸움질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뭐 티격태격한 상태로 끝난 게 아니고 남쪽은 이승만이가 권력을 잡으면서 주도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일본의 식민지 형태로 남는 것을 택했단 말이에요. 본인은 그렇게 의도 안 했다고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뭐 역사적으로 평가들이 많으니까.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어버리고 만 게 뭐냐 하면 일제시대 때 일했던 자들을 그대로 다 등용해서 썼단 말이에요. 재기용했단 말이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수학 선생을 했던 사람. 외인 선생한테 교육을 받고 외인 학교를 나오고 수학을 가르쳤어요. 이 사람은 해방된 뒤에도 수학을 가르칠 겁니다. 물론 선생이라는 것 때문에 단지 수업 시간에 선생이 수업만을 하지 않아. 꼭 다른 얘기들 하거든요. 우리 때 일본에서 어린 시절을 살다 왔다고 하는 사회 선생이 있었어요. 중학교 때. 아, 이 새끼는 입만 벌리면 그냥 뭐 일본은 엄청 잘 살았고 내가 그때 한국에 오니까 뭐 파리들이 많아가지고 파리가 독수리인 줄 알았다. 이런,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수업 시간마다 십 분에서 십오 분씩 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굉장히 잘 살고 좋은 나라, 한국은 여전히 미개하고 그 미개함을 너희도 받아서 너희도 미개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애들한테 그런 거를 주입시키는 선생이 있었으니까 사실 그런 일제시대 때 선생제를 하거나 선생 자격을 가진 자들은 선생이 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거겠죠. 해방 후에는. 그럼에도 뭐 순수 학문 같은 경우에는 학문적 가치는 인정해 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역사는 다른 문제입니다. 역사에는 가치관이 존재해요. 사관이 존재하죠. 어떤 관점을 가지고 역사를 기록하느냐? 왜? 역사는 이게 씨씨티비 같은 것도 아니에요. 씨씨티비도 그렇잖아요. 비춰지는 것만 비춰지지 씨씨티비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 그러니까 씨씨티비에서 보이는 것을 가지고 밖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유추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역사는 그보다 더 형편없어요. 몇몇 가지 알려진 사건들을 가지고 이 사건의 배후라든가 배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는 게 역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를 풀어내는 가치관, 사관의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미 한국 역사는 삼국사기를 썼던 김부식부터 이 당나라 유학 갔던 이 또라이가 이 그때부터 이미 사 대 매국사관을 가지고 한반도 역사를 조져놨어요. 완전히. 거기다가 뭐 그 뒤로 계속해서 명의 사대하고 뭐 청의 사대하고 하는 이 중국이라면 껌뻑 죽는 이 정치가들 때문에 결국 또 그 또라이 같은 짓을 계속하고, 거기다가 일, 왜가 삼십육 년간 한국을 강점하면서 아주 결정적으로 왜의 식민사관이 한국에 자리 잡게 됩니다. 왜 이렇게까지 왜가 식민사관에 곧 집착을 했느냐 하면 왜의 역사적 배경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한반도의 영향을 받은 후속 문화입니다. 후대 문화예요. 왜 자체적인 문화라는 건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다 한반도에서 건너와서 그게 거기에 자리 잡으면서 변형되거나 뭐 국가를 만들거나 뭐 황실을 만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던 이 왜가 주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쉽게 말하면 머슴이 갑자기 주인이 되어버린 거죠. 이러면서 뭐를 하려고 하느냐? 역사를 뒤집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네가 원래 주인 역사이고 한반도가 노예 역사다, 머슴의 역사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구체화시켰습니다. 뭐 광개토왕비를 가짜로 훼손시키기도 하고, 역사를 훼손한 건 말할 것도 없고 축소시키고 가능하면 모든 역사는 한반도 안쪽에 집어넣고 한반도 밖, 바깥에 있는 그 방대한 양의 역사적 자료들은 모두 다 중국 것으로 넘겨주게 돼요.
우리는 관여하지 않는 거죠. 중국은 또 재밌는 게 자기네 뭐 발굴을 하든 뭐를 해서 자기 게 아니면 또 덮어버려요. 그냥 얘기하지 않아. 지 것으로 바꾸려고 하는 노력도 하고 있지만 그것보단 그냥 옛날에 덮어버렸단 말이에요. 내 게 아니니까. 그 얘기하고 싶진 않아. 얘기해봐야 이득이 안 되니까 자기네 문화만 얘기, 한족 문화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그 열었는데 자기 문화가 아닌 문화는 누구 거겠어요? 이 한반도에 자리 잡고 있던 우리 민족의 역사의 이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남쪽에 이 식민사관 또라이들은, 매국사관 또라이들은 그거는 우리하고 맞지 않는다. 역사적 실증 뭐 사기라든가 뭐 이런 개소리를 해가면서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같이 그 뭘까 우리 잣대에 맞지 않는 역사 자료를 해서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치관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든 자를 가지고 이게 한 뼘이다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외가 만든 자를 가지고 한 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이게 한 뼘인데 외가 만든 자는 요게 한 뼘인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서 한반도에 주고 그 자에 맞춰서 역사를 기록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지금도 그 자를 들고 이 자에 맞춰서 요게 한 뼘이라고 계속 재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게 제대로 된 역사가 되겠습니까? 가치관이 되고. 이런 것이 반복돼서 해방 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누적되다 보니까 역사학계는 나이와 관계없이 매국사관 또라이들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이 계속해서 교과서 자꾸 손대려고 하고 뭐 유튜브 방송도 해서 별 개소리를 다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지금은 뭐 젊은 애들 가운데서 역사관이 개판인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여전히 식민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중에서 아직도 미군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고 그걸 주둔하는 역사적 상황 배경이 여전히 식민지거라라는 얘기를 하면 이 멍청이들이 나토군도 있는데 서구에도 미군이 존재하는데 거긴 식민지가 아니잖아. 이런 식의 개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역사를 보는 눈 자체, 역사를 보는 마인드 자체가 망가져버린 거예요. 어려서부터 계속해서 망가진 역사관을 계속해서 심어왔으니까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하고 아무리 책을 많이 읽고 아무리 경험을 많이 쌓아도 이 또라이들이 만들어준 기초적 가치관에서 벗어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이와 관계없이 사학계는 대부분 다 개똥들인 거야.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팔일오를 또 맞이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팔일오를 맞이하면서 다음번 광복절에는 정말 이 땅이 진정한 해방이 맞는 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